구 대 이, 구 대 삼. 김민아 프로 표정이 너무 안 좋아서 <laughs> 조재호 프로가 맞습니다. 아. 그래서 번외로 키워드 퀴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
네. 제가 여러분들께 선수 개인에 관련된 키워드를 하나 제시해 드릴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아, 이거는 이 선수의 이 이야기다 라고 맞춰주시면 돼요. 네, 우리 선수들 서로 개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는요. 택시비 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십이 백만 원.
택시비 백만 원.
택시비 백만 원.
응.
조재호 프로님 이야기인가요?
오, 일단 맞습니다.
선수 생활 하시기 전에 내기 당구를 치러 지방까지 가셨다가.
네. 아,
택시 타고 백만 원을?
택시 타고 더 안 하셔도 돼요. 틀렸어요. 가만히 있어요.
<laughs>
<laughs> 더 안 하셔도 되고. 김보미 프로.
캡틴 연애 시절
네. 오! 연애 시절에. 네.
언니 만나러 가려고 택시비 한 달에 백만 원 쓰셨다고.
정확히 정답입니다. 와. 이거 진짜 어떤 얘기인지 한번 들려줘 보세요.
연애할 때, 예, 예, 지금 와이프죠.
지금의 와이프분과. 네.
저는 이제 송파 쪽에 마천동에 살고 집사람은 온, 온수 천왕동에 살았는데 좀 멀었거든요.
음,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왕복 택시 타면은 한 사, 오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평일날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멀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택시 타고 그냥 한 삼십 분 얼굴 보고 다시 또 택시 타고 집에 가고 이랬더니 그게 이제 한 달에 한 백만 원 썼더라고요.
아.
네, 네.
저도 이제 조재호 프로님과 굉장히 좀 가까운 사이인데 중요한 게 그때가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벌 때였거든요.
아니, 백이십보단 좀 더 벌었을 때.
<laughs> 아니.
다 작업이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키워드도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키워드입니다. 메인 키워드는요. 삼구사구입니다. 삼구사구. 뭘까요? 어, 또 정수빈 프로의 뭡니까?
정수빈 선수.
정수빈 선수 전화번호 뒷번호.
어, 뭡니까? 전화번호 뒷번호?
당구 당구.
아니.
일단 다 땡이에요. 땡이에요. 어려워요? 키워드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이 운영하는 중식당의 전화번호 뒷자리 삼구사구.
아, 미난, 아,
에이.
어, 김보미 프로가 전에 거 맞췄으니까 아. 이번에는 정수빈 프로에게 기회 한번 줄게요.
아.
미나 언니 부모님이 하시는 가게 뒷번호 삼구사구.
그렇죠.
그거예요.
그게 제가 드렸잖아요.
아, 그
<laughs> 그걸 드렸잖아요, 제가. 네.
아, 진짜 중식당이 당구와 관계없이 삼구사구였어?
우와.
중식당이 아니라 그 집 전화기가 뒷번호가 삼구사구였거든요. 집 번호가.
오,
어,
네.
운명이었네.
어,
그러다가
대박이다. 진짜 신기하다.
우와.
스무 살 때 당구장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게 됐는데 가게 사장님이 너네 집 당구장 하냐면서 지금
네.
아,
여기 염탐하러 왔냐고 막 네.
어, 어, 그럴만하죠.
엄청, 예.
그럴만해요.
아,
네.
신설 당구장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염, 좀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어, 아.
오,
예.
네. 이 문제는 이제 뭐 점수는 없으니까 네, 또 한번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네.
다음 키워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키워드는요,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 묘소에 인사를 드리고 나오는 순간.
그러면 봄이 아버지가 어, 정답.
요거 약간 연상 안 돼요? 오, 맞아요.
봄이 아버님이 나오시면서 아, 얘한테 이제 당구를 정식으로 가르쳐야 되겠다.
정답. 네. 네. 정답입니다. 네.
그게 몇 살 때야?
중학생 중일인가? 중일 후반?
그때까지는 당구를 전혀 어.
네, 네. 저는 아빠가 당구장을 하셨는데 그때 당구장에 뭐, 또 못 오게 했어요.
네.
그때는 이제 좀
음.
아.
담배도 피고 안 좋은 인식이 강했어서 당구장에 놀러 가고 싶다 해도 못 오게 하는 시절이었는데 갑자기 당구를 쳐볼래?
어. 아.
이렇게 됐, 됐던. 네.
어.
아, 할아버지 <laughs> 왜 그러셨어요?
이 시간을 <laughs> 할아버지를 원망합니까?
<laughs> 아니요, 전혀 원망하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장난입니다.
자, 그럼 다음 키워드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메인 키워드는요, 수학 과외입니다. 수학 과외.
수학, 수학 쪽이면 수비.
아, 수빈이.
여기서 수학하면
수빈인데
정수빈 프로의 문제다.
네.
뭡니까?
수학 과외를 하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혹시?
과외. 오.
수학 과외 선생님?
어, 일단 정답입니다. 아니, 어떻게 유추로 다 맞춰요? 네.
당구도 다 대충 유추해서 <laughs> 치는 거예요. 대충.
아.
저쯤 보내면 맞겠다 싶어서.
아. 네. 아니, 정답이 이제 정수빈 프로의 수학 과외.
어, 맞아요, 근데?
맞아요.
오.
네, 네. 정확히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이제 연습을 하면서 틈틈이 이제 돈도 벌어야 되니까 수학 과외 선생님으로 좀 활동을 했었어요.
음.
원래 농협을 가고 싶었대요.
네.
네, 맞아요. 그, 금융권 취직.
예. 그러니까 학교를 졸업하고 농협을 들어가고 싶었는데 선수로 들어왔어요.
아. 네.
맞아요.
쇼.
취직했어요.
취직했어요. 취직했어요. 선수로 취직했어요.
<laughs> 야, 좋습니다.
꿈은 이루어졌네.
야.
아, 꿈은 이뤄졌어.
네. 자, 마지막 키워드 퀴즈입니다. 네. 고등학교 시절입니다. 키워드는 고등학교 시절.
네.
고등학교 시절 당구 치러 나가면 친구들이 우리 집에 와 있었다라고 돼 있습니다. 정답?
네, 정답.
정답. 네.
그 현우 프로님 집에 와 있었다는 거죠.
친구들이.
물어보시는 건가요?
네.
<laughs> 또
또 물어봐.
계속 계속 물어봐
또 물어봐.
물어봐요.
왜?
자꾸 저한테.
그 지역에서 당구 잘 치기로 소문나서 배우려고 집에 와 있었다.
네. 오, 김현우 프로의 이야기다.
네.
정답입니다. 와.
당구를 배우려고?
아니.
친구들이 당구를 배우려고 와 있는다? 이거는 남자들 세계에서는 말도 안 돼요.
어, 아, 그렇죠.
네.
어.
콩고물을 먹기 위해서가 아닐까.
뭔지 알겠다. 그거 아닐까?
죽방.
네. 왜냐면 제 친구들이 다 그랬거든요.
오. 아마 비슷했을 거예요. 제가 어미새고
음.
어미.
네.
<laughs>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끈끈함은 완벽하게 인증이 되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 되겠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자, 이제는 두 번째 검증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름하여 그린포스의 주특기를 보여줘! 박수!
보여줘.
야, 이 라운드 검증 미션은요, 바로 난구풀이 미션입니다.
난구프리.
난구풀이!
와우.
와, 당구의 꽃! 다섯 분이 난구를 개인당 한 개씩 다 칠 겁니다. 일 점씩 드릴 거예요. 일 인당 시도할 수 있는 횟수는 이 회로 총 오 점을 만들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네, 넉넉하게 드렸습니다.
이 회. 와우, 넉넉하네요.
넉넉하죠. 최강의 팀에게는 이런 정도의 핸디캡은 있어야 된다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라운드 난구풀이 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린포스 화이팅! 자, 난구풀이 미션 첫 번째 도전할 선수는요, 우리 정수빈 프로입니다. 나와주세요. 아, 나와주십시오. 네. 자, 첫 번째 제가 준비한 배치는 바로 이 공입니다. 네, 수구는 흰 공이 되겠고요.
네.
자, 어떻습니까? 이 공. 네, 애매하죠?
네. 일단 앞돌리기 얇게 치기도 어렵고, 어, 얘도 너무 까리하고요.
네. 아, 까리하다.
네, 얘도 좀 어려워요.
그렇죠. 아, 색깔이 까리하네요. 네.
네, 얘도 <laughs> two bank가 좋을 것 같아요.
네. Two bank shot.
네, one, two 맞고 이렇게. 네, 도전!
아, 도전! 도전합니다. 자, 과연 two bank 성공할 수 있을지. 출발했고요.
좋아.
와우!
됐어.
출발했고요.
좋아.
와우!
됐어. 됐지?
와!
오.
야!
나이스.
와, 나이스! 이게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공입니까? 네.
저는 이제 투에서 쓰리 라인을 보는데 대충 한 이십구에서 팔 정도 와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여기가요?
네, 그래서 이십구에서 팔 오는 원쿠션의 회전수를 찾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여러분, 그 가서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이게 당구는 레슨을 받아야 빨리 늘 수 있다는 거.
그럼요. 그렇죠. 레슨이 최고의 스승이죠.
네. 자, 다음은 그럼 김보미 프로의 차례입니다. 자, 요겁니다. 요건데, 자, 그렇죠?
조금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야, 어렵다.
야, 진짜 어려워요.
이게 이제 공을 맞춰서 얇게 대회전을 칠 수도 있지만 두께 맞추기가 조금 힘들고 또 이 점짜리가 있으니까 피비에이 룰에는 뱅크샷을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오. 오.
오, 좋아.
장쿠션에 먼저 공이, 내 공이 맞고 투 쿠션, 쓰리 쿠션 맞고 저 이적구가 막는.
네. 아, one bank shot.
네, 도전!
김보미 프로 도전!
네.
힘들어요, 원쿠션 찾기도. 이야, 이렇게. 와, 간을 봤다.
아, 그 잠깐 테이블 컨디션을 좀
그죠? 그죠?
예.
봤어요.
그렇지.
그럼요.
테이블 컨디션도 봐야죠.
야.
다시.
자, 이제는 김보미 프로에게 한 번의 기회만 남아 있습니다. 과연 김보미 프로 성공할 것인지. 좋은데요?
좋아.
오. 성공! 야! 와, 대단합니다. 와. 이 비법을 한 번만.
아, 네.
네.
기준점을 처음에 일적구가 같은 라인에 있을 때 절반을 치면 반대쪽 같은 자리에 가는 기준이 있으면 이제 거기서 살짝 각도를 제 회전이랑 조절을 살짝 해서 쳤습니다.
네. 아. 네. 네. 너무 잘했어요. 자, 신점 이 점
감사합니다.
이 점.
챙겨갑니다.
좋아.
와, 대단합니다.
아이고.
자, 이번에 도전할 프로는 바로 김현우 프로입니다. 나와주세요. 네. 아. 자, 우리 김현우 프로가 도전할 난구는요, 바로 이 배치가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로 확률로 성공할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 안에 성공 못하면 너 죽어.
<laughs> 자, 좋습니다. 어떻게 시도하실 거예요?
어, 이 노- 노란 공으로 끌어서 장, 다시 나갔다가 장, 단.
오.
아.
아, 최단 거리로 득점하겠다. 네. 도전! 도전! 좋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어우.
하나, 둘. 어우, 너무 많이, 너무, 너무.
우와!
어.
너무 아깝다, 그쵸?
그쵸.
야, 이거는 너무 좋았어요. 멋있었어요. 자, 이제 남은 기회는 한 번입니다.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네. 자, 김현우 프로의 마지막 시도입니다.
예. 원,
One, two!
원, 아.
One, two!
Two, two, three. 예.
야! 와! 멋집니다. 야. 제가 이런 말 드리면 좀 실례일까요? 사람이 달라 보이네요.
어, 어떻게 보셨길래?
<laughs> 야, 아, 너무 멋있어. 야, 요거 좀 치는 방법이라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이렇게 큐를, 각도를 세웠을 때 그런 각도가 있으니까 나갔다가 여, 여기쯤에서 다시 하단 당점을 예, 먹게 돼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오, 알겠습니다. 진짜 멋있었어요.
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자, 이제 김민아 프로의 차례가 왔습니다. 자, 우리 김민아 프로께서 시도할 난구 바로 이 배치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저 쉽지 않죠? 네. 네. 우리 김민아 프로 이 어려운 공이 왔을 때 어떻게 공략을 할 것 같아요?
어, 각도가 일단은 조금 아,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번 쳐볼까요?
네, 무슨 말인지 전 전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네.
피곤하세요. 한번, 네, 일단 쳐보고 말씀드려볼게요.
네네. 아, 네.
어, 그 저쪽에 카메라맨님 여기 테이블 좀 잡아주세요.
네. 네. 아, 그렇게 네.
저도 몇 번 맞을지를 모르겠어서
어.
오, 그러면 쓰리 쿠션 이상으로 맞겠다?
어. 어.
일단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오, 오, 포쿠션이야, 포쿠션?
음, 포쿠션.
된 거 아니에요?
어, 포쿠션이야?
포쿠션으로 맞은 거예요? 와, 지금 어떻게 시도한 거예요?
제 공과 이제 일적구 사이로 이제 one bank를 시도를 한 건데요.
네.
들어가는 각도가 밀리는 각도이기 때문에 이제 상단을 주고 치게 되면은 투쿠션을 맞아도 밀리려는 성질 때문에 이제 쿠션을 좀 더 맞고 이제 득점이 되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였습니다.
네. 네. 밀, 네. 와, 이렇게 쉽게 이 점을.
잘 잡으셨죠?
네.
<laughs>
네. 이제 주무세요. <laughs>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서 푹 쉬시고 계시고. 네. 자, 이제 마지막 주자 조재호 프로 모시겠습니다. 네. 조재호 하면 떠오르는 샷이 있습니다. 바로 횡단샷이겠죠.
아, 그러네요.
네, 횡단의 꽃이라고 불릴 수 있는 역횡단샷을 연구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 공 어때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렵습니까?
역삼단, 역횡단을 보여달라고 하셨으니까, 그래서 쳐서 one 쿠션, 이렇게 오, 와서 여기 two 쿠션, 다시 올라가서 쓰리 쿠션 해서 다시 내려와서 맞게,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투 쿠션. 이야. 이 점이 걸려 있습니다.
네, 시도하겠습니다.
네. 자, 도전! 자, 조재호 프로의 역횡단샷. One, two, one, two, three.
차!
아, 일 차 시도는
비슷했어요.
포, 파이브는 안 돼요.
네.
안 굴러가니까.
와.
그러면 아까 얼만큼 차이 났어?
네.
반 포인트 차이 났어, 반 포인트.
한 삼 센티미터?
원 포인트.
반 포인트?
반 포인트.
자, 다시.
자, 마지막 도전. One, two.
오!
One, two.
오!
브라보!
우와.
이것이 팀워크, 팀워크. 내가 물어봤잖아, 어디 갔었냐고.
우와.
이 배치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위해서 팁을 드리면 좋겠는데 사실 너무 어렵죠?
아, 이거는 팁을 드리면 안 되는 게요.
네. 네.
당구장 사장님이 저를 죽이려고 들 수 있어요. <laughs> 테이블이 망가지거든요.
아, 테이블이 망가진다.
네. 네, 이런 공이 있다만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제이 라운드 그린포스의 주특기를 보여줘 난구풀이 미션은요, 인증에 성공합니다. 박수! 아, 대단합니다.
와, 팀워크가 깨질 수도 있겠네요.
깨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저는 지금부터 큐를 놓고 있겠습니다.
이야!
<laughs>
끝낼 것인가? 아!
빠졌어. 이거 내 큐 아니야. <laughs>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자, 과연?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과연?
회전 됐어.